그립을 잡을 때 이 손이 앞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이렇게 뒤쪽으로 조금 이렇게 올려야 돼. 내가 힘을 앞쪽으로 쓰잖아. 그럼 자꾸 이 클럽을 내 손가락으로, 손목, 가장 내 몸에서 이 어마어마 큰 근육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작은 걸로 이, 이 클럽 헤드를 컨트롤 하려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이쪽에 힘이 많으면 자꾸 이렇게 컨트롤. 그러니까 여기 힘이 많은 사람들 보면 여기에 막 그 달아가지고 여기에 파인 사람들 많아.
어. 어.
그러면 힘이 많다 보니까 가장 여기가 힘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막 미-, 미끄러지거든.
네.
그러면서 여기가 파인다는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쪽이 아니라 힘이 앞쪽이 아니라 뒤쪽, 이렇게 좀 뒤쪽으로 이렇게. 그래야 여기가 공간이 있어야 돼. 이런 거 얇은 걸 잡으면 얘가 내 손에 비해서 얇잖아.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얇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잡으면은 이런 게 이렇게 공간이 있어야 오히려 스피드가 더 빨라져. 요. 어, 어. 요, 공간이 없으면 만약에 이렇게 두꺼운, 두꺼운 거 잡아봐. 그럼 스피드는 줄어든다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내 그립에 맞는 그 사이즈가 또 필요한 거야.
네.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되고. 너무 얇으면은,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 분들 중에 어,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데 내가 어, 별 이유 없이 공이 훅이 난다. 그러면 그립이 너무 얇을 확률이 높아. 얇으면은 얘가 얇으면은 얘가 손이 잘 로테이션 잘 되고 채를 잘 다루기가 쉬워지거든. 끝을 막 잘 돌아. 그러니까 여기 확확 잘 돌아간다. 그럼 두꺼운 거야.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은 오히려 두꺼운 거 써봐. 그러면 이 손이 컨트롤이 안 되니까 안 돌아간단 말이야. 그래서 좀 페이드가 걸려요. 또 너무 페이드 슬라이스 많이 난다. 그럼 그립이 혹시 나한테 두꺼웠지 않느냐. 그립을 조금 얇은 거를 잡으면 잘 돌아가요.
네.
그래서 우리들이 보통 여성 클럽이 얇으니까 남자들이 여성 클럽으로 치면 공이 멀리 가고 채가 잘 도니까 스피드도 나는 것 같고 막 근데 공이 이제 훅이 나는 거지.
음.
네, 그런 거. 자, 이런 것도 상식적으로 알고 나면 좋지. 자, 그래서 잡았죠? 오케이. 좋아요. 그럼 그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그래서 뭔가 요 끝쪽에 힘이 이렇게 이걸 잘 활용해야 돼요. 자, 한번 쳐봐요.
네.
그렇지. 근데 다시 써봐요. 얘를 채를 들기만 드는데 어떻게 드냐면 그냥 이렇게 들어. 그냥 이렇게 들다 보니까 이 등골로 그냥 손을 치고 있어 채 끝으로 클럽을 손으로 통제를 하고 팔로만 통제하고 있다. 뭐냐면 이 클럽의 무게를 봐봐. 무게를 이용을 뭐 한다. 채를 꺾어주는 이거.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 때 이렇게 채가 이렇게 봐봐. 얘가 이 끝이, 그립 끝이 땅을 보도록 여기에서 봐봐.
네.
오른손 놔봐요. 자, 왼손, 왼손 봐봐. 왼손이 쫙 이렇게 밑으로 눌러주는 거야.
밑으로.
왼손은 밑으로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
네.
그 이래야 뭔가 여기서부터 꼬인 거, 꼬임 힘이 여기까지 딱 이렇게 해서 그 클럽이 다시 잡아요. 힘 빼고 잡아요. 자, 이렇게 하면 뭔가 얘, 얘가 그 어떤 그 온심력과 탄력, 꼬임, 뭐 레버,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뭔가 이게 탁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돼야지.
네, 네.
근데 그냥 채를 잡아봐요. 그냥 단순히 이렇게 들어놓고 그냥 이렇게 치면 채 끝에서만 여기서만 왔다 갔다 맞아.
네.
그러니까 볼이 힘이 약한 거야. 얘 손은 밑으로 약간 이런 느낌 있고, 얘는 당기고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이 지렛대를 이용해야 요 끝에 헤드 무게 나중에 요걸 던질 줄 알아야지. 이렇게 탁 이거 채 끝을 딱 던져주는 거야. 이해돼?
네.
자, 이렇게 헤드 끝을 넘겨야지. 자, 끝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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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요.
음.
끝에 헤드 끝쪽에 짱 요걸 활용해야죠. 그러려면 백스윙 할 때 그냥 단순히 허 드는 게 아니라 뭔가 요 중간 지점 있죠.
네.
하프 백스윙 정도 왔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딱 꺾여 있어요.
네. 네.
자, 거기까지 한번 꺾어봐요. 스톱. 이렇게 다시 그거를 자, 잘해야지 이게 아니라 리듬으로 탁 꺾어봐. 바로 탁 꺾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를 다시 그대로 와서 여기다 착 던져주는 거야.
네.
오케이?
네.
다시 해봐요. 그렇지. 오케이. 또. 네, 자, 그렇게 몸을 돌고. 옳지. 됐어요. 또. 이게 공을 때릴 때 아마추어 분들이 보통 뒤를 맞는 이유는 내 머릿속에는 이 공을 잡아요. 여기를 자꾸 공이 잠재의식 속에 이 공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줄 알아.
띄운다고. 네.
그러니까 본인 생각 자꾸 여기 들어가서 이 공을 이렇게 띄운 줄 알아. 근데 우리는 여기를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쳐요.
네.
봐봐. 손이 훨씬 앞에 있고 난 여기 이렇게 때리면 벌써 공이 날아갔어. 근데 아마추어는 여기를 이렇게 올려서 갈라게. 어, 여기 그 골프 나도 제일 처음에 쳤을 때 요것 때문에 매번 뒷땅과 탑, 탑핑이 나더라고. 왜냐면 이 공을 치면 계속 이, 요 밑으로 어떻게 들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잔디가 바닥에 다 이렇게 붙어 있고 또 러프에 깊이 들어가 있는데 그 밑으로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 그냥 여기를 때리면은 봐봐요. 여기를 한번 때려볼까? 여기 탁 때리면 이 공이 위로 솟아요. 봐요. 탁 하면 이렇게 올라가. 이 공이 위에서 내려오잖아요. 그럼 얘가 가만히 있는 물체에다가 얘가 엄청난 빠른 속도로 오면 얘가 알아서 위로 타고 가. 그래서 떠. 걱정 말고 올라오니까 내가 올리려고 노력하다가 보통 여기를 맞춘다니까.
음.
그냥 여기를 쳐요.
네, 네, 네.
그러면 공이 떠.
네.
자, 자, 그러려면 어떻게 치냐? 여기 꺾었죠. 백스윙 꺾었죠. 여기 꺾었어요. 이거를 왼쪽 다 이쪽으로 이렇게 몸 전체를 이쪽 이렇게, 예, 이렇게 가버려야 돼. 예, 해봐요. 그래, 그래야 공 바로 까. 해봐요. 자, 왼쪽으로 쭉 가버려야 돼. 지금도 보면 뒤에 맞거든요.
네, 다시.
왼쪽으로 가요. 그래.
네.
틀리잖아 이게.
네.
응. 얼마나 좋아. 그냥 뜬다니까. 계속 저 왼쪽 탁 때릴 때 저리 가. 구봐.
네.
볼이 컨택이 딱 소리가 달라졌잖아.
소리가 달라졌어.
그러니까 이런 것을 빨리 깨우쳐야 돼. 아, 필드 가면 또, 또 여기서 연습해놓고 또 가서 또 올린다고.
맞아. 진짜 그래요.
그러면 뒷땅 치니까 뒷땅을 내가 안 쳐야지.
음.
뒷땅 안 치려면 어떻게 해야지. 볼 밑으로 더 잘 들어가라. 볼 밑으로 채가 들어갈, 이 볼 밑으로 클럽이 들어간다는 생각하지 말고 볼을 이 절반을, 절반을 깎아, 까버린다 해야 돼.
때려야 돼. 네.
볼의 절반을 까.
네.
자, 때려봐.
그렇지. 잘했어요. 자, 보면은 이거야. 이제 봐봐. 초반에 아마추어 분들 이렇게 레슨할 때 보면 이게 실제로 공을 맞는 거는 이 손과 팔 여기에서 많은 역할을 해요. 어, 실제로 얘가 제일 많이 역할을 해. 그런데 이걸로 하다 보니까 자꾸 이걸로 맞추니까 이 클럽이 볼에 힘이 전달이 안 되다 보니까 뭔가 컨트롤도 안 되고 거리도 안 나고, 그러니까 자꾸 또 이걸로 맞추려고 이걸로 뒷땅 안 치려고 그런단 말이야. 뭐냐면 사람이 이 하체부터 올라와서 이 코어에서 받쳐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코어 여기서 어떤 역할을 안 해주고 얘가 지탱을 해주지 못하고, 또 얘가 이 몸과 팔하고 발바닥에서 올라오는 힘이 요 코어에서 잘 버텨주지 못하기 때문에 또 이걸 사용하지를 못하는 거야. 여기를 사용할 줄 모르기 때문에 자꾸 아마추어도 스윙하는 거 보면 자꾸 봐. 이거를 어떻게 하려고 하고 이러다가 한번 맞으면은 그건갑다 싶어가지고 어쩌다 한번 맞아버려갖고 또 그걸로 막 이렇게 이래, 이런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는 이걸 봐봐. 몸이 코어를 쓸 때 코어가 어떻게 지탱하고 이 코어가 쫙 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내 몸이 어떤 상체가 어떻게 버티는지를 봐봐. 상체도 버틸 줄 알아야 되니까 봐요. 이렇게 하고 하체 하체. 어, 코어가 가면서 도는 거야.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이 대부분 다 코어를 쓸 줄 모른단 말이야. 코어. 여기를 어떻게 쓸 줄도 모르고 한 번도 이거에 대해서 고민도 안 해보고 그냥 나는 그냥 서에서 치는 줄 알아. 그 때리는 거 손이 때리니까. 그 훈련을 여기서 한번 해봐. 봐봐. 연습장 보면은 이렇게 이거 여기가 쇠로, 쇠로 틀이 짜야 되는데 이 쇠에다 하면 안 돼. 그러면 이거 끓기니까 쇠 위에다가 쇠 위에다가 이렇게 딱 걸쳐요. 자, 걸쳤을 때 봐봐요. 저도 이러고 코어 힘을 이렇게 기를 때 한 번씩 몸 풀 때 이렇게 하는데, 그럼 이렇게 딱 대놓고, 자, 어드레스 평상시로 서놨어요. 자, 그 다음에 봐요. 내가 힙을 이렇게 딱 돌 때 봐요. 힙을 돌 때 얘가 아무런 변화가 없잖아요. 그럼 코어를 못 쓰는 거야. 자, 나와봐요. 내가 이거, 이거 이렇게 코어 힘을 쓸 때 이 코어를 통해서 이렇게 상체를 통해서 다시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걸 봐봐. 제가 보여드릴게요. 코어하고 손, 샤프트 얘가 휘어지는 걸 잘 봐야 돼. 봐요.
음.
지금 봐요. 막 달달달달. 여기 봐. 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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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가 더, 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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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면 더 이렇게.
네네네.
이거 보여요? 이렇게? 자, 어떤 사람이 하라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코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봐요. 여기서부터 쭉, 쭉, 쭉. 그러면 손이 양력이 막 단단해지고 꽉 붙들게 돼요. 이렇게. 클럽에 볼에 충격이 되면 내가 손을 그립, 그립을 가볍게 잡았다 하더라도 마지막 순간에 채를 탁 움켜잡게 돼요. 착 이렇게 채 잡아봐요. 그리고 뭔가 얘가 탁 나가려고 할 때 본인도 모르게 채가 뺏기지 않으려고 탁 잡아. 부드럽게 잡고 있어봐요. 자, 부드럽게 잡고, 아니, 잘 잡고 있어봐.
무서워요. 네.
부드럽게 잡고만 있어. 이제 내가 당길 때 안 뺏기면 돼. 해봐. 딱 할 때 본인도 모르게 살짝 이렇게 딱 잡히잖아요.
어, 잡아줘요.
어, 이렇게 움켜져, 저절로.
네. 네.
이렇게.
네.
어, 봐.
그러네. 네.
이렇게.
네.
근데 처음부터 꽉 잡아봐.
처음부터 꽉 잡으면 뭐냐면 얘가 원심력이나 얘가 클럽이 자연스럽게 다니는 것을 또 방해를 해요. 우리가 그 중간을 찾는 게 쉬운 게 아니다는 거지. 봐봐요. 너무 부드럽게 잡으면 얘가 제어가 안 돼. 또 너무 단단하게 잡으면 이 클럽이 자주 클럽이 갖고 있는 저절로 움직이는 이게 원심력과 클럽이 휘두르어지는 이 모습이 없어져 버려. 이거 좀 더 부드러워야 되는데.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 잡을 때도 보면 너무 가볍게 잡으면 채가 맞으면 막 돌아버리지. 적당히 잡는다. 그건 어떻게 할까? 연습을 통해서 아는 거야. 자, 그럼 봐봐요. 봐봐요. 요거. 이렇게 하면 여기 안 오잖아요.
네.
코어를 쓸 줄 아는 것을 알려주는 거야. 요걸 쓸 때 여기에 전달을 봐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이제 이런 느낌으로 자, 팔을 들었다가 하체 골반 코어를 쓰면서, 코어를 쓰면서. 자, 여기서 한번 해봐요.
네.
대놓고. 자, 요 코어를 어떻게 쓰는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자, 잡고 해봐. 여기다 딱 걸고 해봐. 그러니까 얘가 봐봐요. 아니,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를 누르면서 얘, 얘, 얘 클럽이 그것만 움직이고 얘는 가만히 해벨레 하고 있잖아. 흘러흘러. 확실하게 얘를 예, 이렇게, 어, 그렇지. 이 로프트를 줄여주면서 쫙 해갖고 여기를 휘어지게 해봐요. 그렇지. 아니, 음, 연습할 때 이런 게 하지 말고 하나하나 힘을 줄 때 쫙 이렇게 코어가 느껴지는 걸 서서 이렇게 어, 여기 어떻게 전달되는가 천천히 천천히 싹 하면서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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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봐요.
아, 음. 음, 네.
싹, 싹 이렇게 휘어지는 게 느껴져요?
잠깐만요. 네. 배, 배에 힘이 들어가요.
해봐요. 어, 배에 힘이 가서 그래갖고 딱 여기까지 나가보고 어, 해봐요.
네. 아, 힘들다. 네. 잠깐만, 배에 해볼게요. 음,
그래갖고 이제 가봐요. 아니, 아니 가는데 이제 문제는 봐봐요.
어떻게 가지?
봐요. 자, 해서 쑥 해갖고 가봐. 가는데 이렇게 가잖아 지금.
네.
이게 이제 내가 보여줄게. 이제 옆, 옆에 있어봐요. 나와봐요.
아, 힘들어.
여기를 코어를, 코어를 쓸 때 이렇게 쓰잖아. 그럼 썼을 때 코어를 쓸 때 지금 치고 이렇게 나갔잖아요.
네네.
그러면 지금 힘을 이쪽으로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이쪽으로.
네네.
그럼 볼이 계속 깎이고 자꾸 슬라이스 나고 숏아이언은 공이 왼쪽으로 가버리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비틀어 또 딱 비틀으면 얘체가 봐요. 이렇게.
아, 오.
예, 봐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갈 수 있는 힘을 이 손에서 그립을 잡는 힘하고 요거, 요거 딱 이렇게 요, 휘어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게 이렇게 해갖고 나와야지. 여기서 연습을 자꾸 이쪽으로 가려고 이렇게 가고 있으면 안 되지.
네네네.
예, 다시 해봐요. 코어 힘을 쓰는 걸 알려주는 거야. 자, 코어를 쓸 줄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지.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죠. 그다음에 일자로.
손이 이렇게 이렇게.
음, 네.
다시 해봐요.
그래서,
코어를 쓰고 그리고 나갈 때 그래갖고 요 손이 약간 이렇게 비틀어져야지. 여기서 지금 힘을 쓸 때 이 손도 이렇게 비틀고 있어야 돼. 이런, 이런 느낌을 하려고 해야 돼. 이렇게.
음.
손이. 그래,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음, 네, 네.
어. 아이언은 절대 반드시 공을, 이 페이스가 오면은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얘, 얘가 있잖아요. 공이 아이언은 이렇게 뒤에서 절대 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항상 공보다 손이 이렇게 봐봐. 이렇게 맞아. 앞으로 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해요.
네.
그때 클럽을 이 로프트를 안 줄이면 안 돼. 이렇게 줄이면서 요, 요 각도를 로프트를 요거, 요 줄이잖아요 지금. 줄여주면서 이렇게 가야지.
응.
예, 자, 이때 코어를 쓰는 걸 느껴보라고 해봐요.
어, 땀이 뻘뻘 나.
어, 이거 연습하면 땀나. 여기 코어 있잖아요. 여기를 쓸 줄 모르기 때문에 이 코어를 쓸 줄 몰라. 여기를 내가 여기를 쓸 줄 몰라서 그냥 위에서 겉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겉에서. 그러니까 더 세게 친다고 힘만 허들하고 막 그런 거야. 그러면 힘을 쓰면 어깨 승모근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막 어깨가 이렇게 올라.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코어를 쓰면서 내가 위에서는 몸을 탁 이렇게 털어주는 거야. 이렇게 위에서 딱 이렇게.
어, 단단해졌어요. 이거 연습 몇 번 했더니.
그렇지. 아이 뭐 이거 했다고 단단해져.
진짜요? 만져봐요.
에이, 오 이거 어마어마하게 강철, 강철 돼버렸네.
네.
자, 해봐요. 강철이네, 강철. 자, 해봐. 여기 쓰는 훈련 여기. 어. 그렇지. 자, 이랬을 때 어디로 가? 나갈 때. 아이고, 봐봐. 얘가 가는데, 가는데 쫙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가는데 흘러갔다가 이렇게 가. 그러면 여기 힘이 그만큼 여기가 텐션이, 장력이 끝으로 안 가고 있다는 증거잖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채가 이렇게 흔들어져. 쭉 가면 쫙 이렇게 가야지.
아, 오케이. 하, 진짜 하겠습니다.
힘이 끝에 전달이 돼야지.
네, 진짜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지금 여기가 있었지. 이 상태에서 자, 해봐요. 그, 그렇지. 힘, 이때 휘어지기만, 휘어지기만 해고. 그렇지. 휘어지기, 휘어지게. 이렇게. 지금 뭔가 샤프트가 휘어지면서 손이 앞에 있는 거 느껴지고, 그 다음에 딱 맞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으면 공이 엄청 아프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봐요. 위에서 팍 와갖고 뭔가 볼을 팍 눌러주면서 공을 치면 공이 많이 아프지.
그쵸. 그쵸.
근데 공을 띄우려고 해봐. 봐봐. 여기서 공을 이렇게 띄우면 공이 아플까 안 아플까?
안 아파.
그래서 내가 공을 기절시키라는 거야. 뭔가 탁 때리면 그 공이 땡 하고 나가려고 해야 되는데 공 자체가 뻥 뜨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
공을 기절.
네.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 그 코어 힘을 써서 이제 쳐봐요. 여기 복근에서 내 스윙에서 받쳐주고 여기서 버텨주지 못하면은 계속 제자리 걸음 한다니까. 다시 해봐요.
네.
자, 그렇지. 지금 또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나요. 어, 이런 기절.
기절했어요?
방금 볼 많이 아프지 않을까?
조금 아팠을 것 네.
볼이 아파야 돼. 응, 많이 아파야 돼.
네, 많이?
그러니까 정신 못 차릴 정도로 기절돼야 돼.
네.
뭔가 어마어마한 센 것이 맞아갖고 땡! 어, 어, 이렇게 돼갖고 날아가야지. 맞았는데 공이 날개를 펴버린다? 그러면은 이 공이 엄청 천천히 가는 거야. 그냥 펑 날개 펴고 하 떨어지면 아무 공이 스피드가 안 난다는 거지.
어, 맞고 기절시키고 어, 눈 떠보니까 삼백 미터 가 있어야 돼.
기절. 어.
어, 그런 느낌이어야 돼. 자, 임팩트 자세 또 만들어봐. 살 임팩트 자세. 어, 요, 요, 요 느낌으로 볼에다 치는 거야. 자, 여기서 봐봐. 임팩트 자세 딱 만들어 놓고, 자, 백스윙 하자마자 바로 그대로 탁 때려봐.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백스윙 가서 바로.
아이, 잠깐만.
그렇지.
다시.
왼쪽 뒷땅을 치는 거는 아직도 그 잠재의식 속에 이게 어떻게 빨리 고쳐질겠어. 다시. 아마추어 분들은 손을 쓰지 말라는 의미에서 자꾸 임팩트 존에 손을 안 쓰는지 아는데, 손이 꺾었다가 펴지는 타이밍을 반드시 이용해야 돼요. Cocking, uncocking. 그것을 우리말로 손을 꺾어서 스냅을 이용해라 이 말이야. 스냅, 스냅.
코킹 안 코킹?
응, 다만 이 스냅을 요렇게 하지 마라 이거죠. 요렇게 걷어 올리라. 요거 하지 말라고 손목을 쓰지 마세요.
네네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그 손목을 아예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꺾었다 때리세요. 꺾었다 봐봐. 여기 꺾어, 꺾었다가 탁 때리는 요거.
네.
근데 여기를 그냥 이렇게 손목 안 쓰고 지나가려게.
네.
손목 쓰지 마. 요런 손목 이렇게 손이 scooping 되는 요 걷어 올리는 요런 동작을 하지 말라는 거야. 다만 우리는 손을 쓰-, 하, 어떻게 쓸 것이냐. 손을 꺾어. 꺾어서 때리면서 가란 말이야. 그 때릴 때 몸을 같이 탁 열어줘야 돼. 이렇게. 예.
네.
자, 해봐요. 꺾어서 때려요. 코어를 쓰면서 바로 코어를 딱 코어를 버텨줘야 돼.
코어를 쓰고.
그렇지. 잘했어요.
지금 좀 잠깐만.
때려. 그렇지.
진짜. <laughs>
이거야. 아, 잘했어. <laughs> 아, 잘했어.
연습.
다시. 이게 손, 팔, 얘가 클럽이에요. 그러면 봐봐. 백스윙 가봐요. 그럼 뭔가 꺾였잖아요. 이거 봐봐.
네, 꺾여 있죠.
이거 다르게 있잖아요. 그럼 얘가 여기서 딱 두 개가 딱 반드시 되는 요 순간, 요 순간이 이쪽이 와야 돼.
네. 네. 네.
근데 얘를 이 두 개가 반드시 된 것을 미리 해버리면 맞을 때는 걷어 올리게 된다고.
네.
그러니까 요 순간에 여기, 여기 와서 이렇게 된, 어, 여기 와서 이렇게 두 개가 만나야 돼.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여기요. 네, 네, 네. 네.
이 펴지는 요 순간, 이거를 릴리즈라고 uncocking 한다고. 요거를 반드시 이용해야 돼. 어, 요, 요거, 요거 이용해야 돼.
네.
아, 봐, 이용.
네.
그, 요 손목 쓰지 말라는 걸 이해를 잘못한 거지. 어, 요거, 자, 이렇게.
네.
그렇지. Good.
<laughs>
<laughs> 아유, 잘했어.
너무 힘들어.
이제 이거 연습해요.
네.
컷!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